하나, 둘. 오늘부터 본격적인 선거운동이 시작되었습니다. 세월호 참사로 고통받고 있는 우리 유족들 마음 그대로 가슴에 담고 힘껏 뛰어보겠습니다. 이 새누리당 일당 독주를 막는 그런 선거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뛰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부산시장 후보 고창권입니다. 예. 어디 갔다 오십니까? 부산시장 후보 고창권입니다. 예.
얘기를 좀 나누시죠.
하나, 둘.
여기 이제 장애인 생활체육대회인데 와서 우리 장애인들에게 지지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. 반드시 승리해서 부산 발전시키고 또 여러 가지 복지 문제에 대해서도 우리가 살기 좋은 그런 부산 반드시 만들겠습니다.
부산 발전을 바라는 시민 대연합을 대표하는 오거돈과 또 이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세력을 대표하는 서병수와의 대결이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제 시민들이 이 부분에 대하여 좀 더 많은 공감을 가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부산이니까 잘 찍고 다니세요.